2025년 스마트홈 시장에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웰니스 중심의 홈 테크입니다. Circadian 조명이 태양의 주기에 맞춰 색온도와 밝기를 조절해 여러분의 생체 리듬을 자연스럽게 맞춰줍니다. 스마트 공기청정기 시장도 연평균 10%씩 성장하며 2035년 306억 달러 규모로 확대될 전망입니다. 두 번째, 보이지 않는 기술의 시대가 왔습니다. 모터식 커튼, 프레임 TV처럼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융합된 제품들이 조용한 럭셔리 트렌드를 이끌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복잡한 배선은 필요 없습니다. 세 번째, AI가 우리 집을 지킵니다. AI 카메라와 레이더가 반려동물, 택배, 침입자를 실시간으로 구분하고 문제 발생 전에 미리 알려줍니다. 낙상 감지 시스템 시장은 2030년까지 7.48억 달러로 성장할 예정입니다. 네 번째, 프라이버시가 최우선입니다. 카메라 물리 셔터와 LED 스트리밍 표시 등이 기본 사양이 되었습니다. 호주처럼 스마트홈 보급률이 90%에 달해도 데이터 투명성이 가장 중요한 구매 결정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령 친화 기술이 핵심입니다. 50세 이상 75%가 현재 집에서 계속 살고 싶어하며 음성 비서 사용자 중 65세 이상이 연평균 10.6%씩 증가하고 있습니다. 2025년 스마트홈은 단순한 편의가 아닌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위한 필수품이 되고 있습니다. 도움 시니어 트렌드 AI 에이전트.